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오늘은 사랑 나누기 토너먼트를 할 건데요. 인간 대표 송주. 자, 얘는 이제 인간의 문명화됐다, 인간 엄청 세다, 최첨단이 있다 해가지고 지금 로보트 옷을 입고 있고요. 혼종 에디가 있어요. 이 혼종 에디는 다섯 개네야. 뱀파이어, 마법사, 외계인, 인어까지 다섯 개네거든요. 그래서 얘는 혼종이라고 써있고요. 얘는 이제 인어 방어인데요. 미스터 인어 출신이라서 이런 거 달고 있고요. 짜잔. 그 다음에 뱀파이어 빅토르. <laughs> 얘는 이제 목소리를 들어야 돼. <laughs> 얘 목소리 짱 웃겨. 말 한번 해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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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야, 또 하라면 안 해요. 그 다음에 외계인 태권보이가 있습니다. 외계인 태권보이는 태권도를 너무 좋아해갖고 외계에서 지구에 오는데요. 자, 인간으로 이제 변장을 했을 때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토끼 대표 강토끼고요. 그 다음에 마법사 대표 마수리입니다. 심사위원 하나 있어야지, 심사위원. 짜잔, 서린입니다. 아, 내가 얘 귀엽게 체리 모양 귀걸이도 달아줬는데 다시 다 벗었고 얼굴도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얘는 그 혼종이야, 혼종. 그리고 다리도 없어요, 지금. <laughs> 공중에 떠다니는 애예요. 너 하체가 없는데 어떻게 사랑 나누기를 할 거니? 대강 준비가 됐습니다. 이런 로맨틱한 공간을 마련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사랑 나누기 토너먼트가 열릴 공간이고, 그다음 이쪽에 보면 대기실이 있어요. 자, 일반 참가자들은 이쪽에서 이제 대기를 하다가 자기 차례가 오면은 저쪽에 이 로맨틱한 풀밭 침대에 가게 됩니다. 자, 네이버 사다리 타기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곱 명을 다 넣어놨고, 그리고 밑에는 그 순서예요. 사랑 나누기 할 순서. 자, 일단 인어 갑시다. 인어는 몇 등으로 사랑을 나누나요? 사 번. 자, 외계인은 어... 이 번. 이 순서대로 그러면은 해볼게요. 일단은 그러면 인간이랑 외계인이 일 번, 이 번이니까 제일 먼저 해볼게요. 아, 근데 우리 혼종이 다리 생겼어요, 여러분. 자, 일 등 방어 먼저 가보겠습니다. 방어 갑시다. <laughs> 어, 어, 잡아먹는 줄 알았다, 나 지금. <laughs> 자, 사랑 나누기 앞서서 약간의 그 전이. <laughs> 자, 그럼 이제, 아, 왜 안 되냐? 이게 근데 사랑 나누기가 왜 안 되지? 아, 첫 키스를 안 해서 그런가 보다. 아, 부끄러워하는 거 봐. <laughs> 얘 거북목, 어머어머어머, 이거 잡아먹는 수준이야, 지금. 서린 너무 거북목 심해요. 여러분, 허리 피세요. 자, 이제 됩니다. 방어와 사랑 나누기. 두둥, 이제 시간이 왔어. 가자. <laughs> 포효한다, 포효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자, 끝! 끝! 키스 그만! 서린님, 심사위원님 어떠셨나요? 어, 예, 그러고 보니 여기 유치가 하나 있네요. <laughs> 유치? 덧니 하나 있네요.
어떠셨나요? 기분 좋게 만족함, 괜찮은 사랑 나누기 때문에 이 사랑 나누기는 오랫동안 잊지 못할 거래요. 아주 괜찮았대. 자, 방어는 괜찮았기 때문에 괜춘의 방으로 옮겨집니다. 두둥. 자, 그 다음 타자는 외계인입니다. 밥 먹던 거를 이제 데리고 와가지고, 아까 인어는 그 사랑 나누려고 연인이 됐었는데요. 걔가 일 번이라 좀 유리했던 거야. 엠씨 커맨드에서 설정을 해가지고 사랑 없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laughs> 사랑 없이 사랑 나누기 좀 이상한데, 뭐 아무튼 사랑 없이 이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바로 고고! 이제 무들렛 같은 경우에는요, 자기들이 알아서 관리를 해야 돼. 제가 이제 개입하지 않을 거예요. 끝! 얘는 뭔가 그 폭죽 같은 게 빵빵 안 터진 거 보니까 별로였던 것 같아. <laughs> 잠깐만, 고양이야? <laughs> 어, 밀었어, 밀었어, 방금. 자, 어땠나요, 선생님? 아니, 왜 자신만만해지셨죠? 외계문명 <laughs> 예찬론자. 아, 이번에도 기분 좋게 만족함. 외계인이라 그런가? 능력이 좀 있네요, 얘가. 자, 얘도 괜춘방에 넣을게요. 자, 이걸 원래는 토너먼트로 하려고 했는데 굳이 뭐 토너먼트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아까 전에 부전승했던 애를 그러면 일곱 번째로 넣을게요. 자, 그 다음 주자는 토끼입니다. 우리 토끼는 유명하죠? 자, 그렇습니다. 토끼는 사실 <laughs> 저것은 인간인가 무엇인가 아무튼 뭐 저런 것이었던 것입니다. 끝! <laughs> 아, 너무 웃겨. 토끼 다시 탈을 써주세요. 아, 기분 좋게 만족을 했네. 이게 아무래도 무들렛이랑 상관이 있는 것 같아. 지금 다 행복한 무들렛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안 되겠다! 여러분에게 로맨틱함을 뺏어버리겠다. 자, 여기가 아무래도 너무 잘 꾸며져 있어가지고 애들이 이렇게 계속 만족을 하는 것 같거든요. 아주 열악한 환경을 만들어주겠다. 중고 침대 어딨어? 중고나라에서 하나 침대를 구매를 할게요. 자, 얘도 구, 괜춘방에 이제 사 번부터는 좀 열악해져서 이건 어쩔 수 없지. 사다리 타기로 니네가 안 좋은 번호 뽑힌 거니까. 나 완전 바본가 봐. 인어가 사 번이고 인간이 일 번인데 <laughs> 인어를 제일 먼저 했어. <laughs> 인간! 그러면 인간 나와주세요. 자, 인간 대표 송주가 서린과 한번 사랑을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다 너무 재미없게 다 괜찮았어. 괜찮은 사랑 나누기였는데 인간으로서 너의 능력을 보여줘. 시시한 걸 한번 해보란 말이야. 갑자기 너무나 로맨틱하지 않네요. <laughs> 너무나 현실적으로 변했다. 뭐 유난히 빨리 끝난 느낌인데? 자, 우리 근데 서린 좀 이거 냄새인가? 어! 놀았습니다. 서투름. 헉! 서투름. 평균에 못 미치는 사랑 나누기 때문에 시시한 사랑 나누기였습니다. 아이 창피해라. 역시 우리 인간. 어, 근데 얘는 만족했어! <laughs> 아, 자기는 만족을 했어. 자기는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하지만 아니었죠. 자, 얘가 처음으로 이제 별로라서 별로방에 들어가게 됐고요. 자, 그 다음은 마법사입니다. 이제 서린이. <laughs> 서린의 체력이 바닥이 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좀 전부 다 시시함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우리 서린 선생님께서 <laughs> 완전히 초코가, 초코서린이 되어버렸습니다. 선생님 어떠셨나요? 선생님 눈알이, 눈알이 떼꼈어요. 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어, 괜찮았대. 어, 무들레스랑 상관이 없나 보다. 그러면 그냥 랜덤인가 보네요. 그럼 인간은 아까 진짜 못한 거였나 보네. <laughs> 자, 이번에는 혼종이의 차례입니다. 쟤는 진짜 끔찍한 혼종으로 다 섞이는데요. 지금 보니까 사교랑 재미가 엄청 올라가고 있는데? 엄청 재밌나봐. <laughs> 딱 보니까 노란색인데 지금 서투름 평균에 못 미쳤대요. 자, 혼종이지만 아, 아무래도 어, 인간의 피가 섞여서 그런 것인가? <laughs> 자, 별로의 방으로 보내지겠습니다. 짜잔. <laughs> 아니, 눈이 너무 혼탁해 지금. <laughs> 어떠셨나요, 선생님? 우리 선생님 지금 완전 최악이거든요. 지금 냄새나고 배고프고 화장실 가고 싶고 잠도 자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좋았대. 만족했대. 어, 그럼 진짜 인간 피가 있어서 그런 건가? 인간 피가 있는 애들만 좀. 자, 어쨌든 우리 뱀파이어는 괜춘의 방으로 보내지고요. 자, 그러면 탈락한 두 명, 혼종과 인간은요, 풀어놓자. 알아서 니들 알아서 살아라. 이제 쟤네는 방치야, 방치. 방임, 방임. 자, 그럼 이 차가 있겠습니다. 이 차로는요, 여기 지금 다섯 명 있는데 다섯 명끼리 또 한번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순서를 정해봅시다. 예, 주중 인어가 또 일 등이네. 아, 아까는 사실 일 등은 아니었죠. 자, 인어, 마법사, 뱀파이어, 토끼, 외계인. 이번에 외계인이 마지막. 자, 아무래도 우리 이 실험에서 가장 큰 피해자는 서린이 아닐까. <laughs> 자, 서린 이 차전 달리기 전에 한번 요구르트 만땅 해줄게요. 어, 깨끗해졌어. 오. 이 차전. 자, 일 반은 인어고요. 인어 근데 배가 왜 이렇게 볼록하지? <laughs> 아니, 연속으로 만족했는데 지금? 자, 역시나 이번에도 행복함이에요. 어, 근데 오히려 뱀파이어가 지금 만족을 못했어. <laughs> 서툴렀대. <laughs> 나 이렇게 동상이몽하는 게 너무 웃겨. 영혼 없는 서린. <laughs> 이제 토끼 탈을 쓰지도 않는 <laughs> 너무나 뻔뻔한. <laughs> 아니, 또 괜찮았대. 아, 또 만족했어, 또 만족했어. 우리 지친 서린은 좀 쉬게 하고요. 얘네끼리 토너먼트를 해야겠다, 그러면. 자, 지금 인어랑 뱀파이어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아우, 뱀파이어 병 걸렸니? 자, 얘네 둘이 지금 얘기하고 있으니까 얘네 둘이 먼저 해볼게요. 이제 진짜 토너먼트식으로 둘 중에 뭐 한 명이라도 사랑 나누기에 만족을 못하면 걔는 이제 아웃인 거야. 자, 우리 일단 방어는요. 방어는 일단 만족했어. 얘는 지금 계속 만족만 하는 애고, 그 다음에 뱀파이어 너는 어, 사랑 나누기. 어, 둘 다 괜찮았다네? 아, 얘들아 좀 시시하다고 생각 좀 해봐봐. <laughs> 왜 이렇게 다 만족, 너무 쉽게 만족하는 거 아닌가, 이거는.
자, 그 다음은 토끼랑 외계인이 말을 하고 있으니까 너희 둘 좀 새로운 시도를 위해서 샤워실에서, 어머머머, 와, 박력 있다 외계인. 어, 그러고 보니 우리 토끼 또 토끼 옷 입었네요. 탈 다 젖겠다 야. 너무나 눈이 부신 이 수증기. <laughs> 오, 오, 폭죽이 아주 장난 아닌데요. 이런 폭죽은, 오, 대단한데? 아, 표정이 만족한 것 같은데 지금. 자, 일단 외계인은 만족을 했어요. 어? 이게 뭐야? 다르네? 청결과 만족, 괜찮은 샤워 중 사랑 나누기 때문에 때로는 멀티태스킹도 나쁘지 않습니다. 라고 했고요. 우리 토끼는, 토끼도 마찬가지로 괜찮았다. 아유, 참 애들이 너무 쉬운 것 같아. 쉽게 만족해. 자, 이번에는 뱀파이어 마법사가 관에서 사랑 나누기를 할 건데요. 이게 뱀파이어라서 가능한 거야. 이 관에서 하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자, 엄청난 특혜라고 할 수 있죠. 오, 와, 들어와, 들어와! 자, 들어갔습니다. 뱀파이어가 지금 힘으로 막 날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뱀파이어 힘으로 <laughs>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은데요. 끝났나 본데? 나왔다. 어, 되게 웃는 게 막, 어머, 손 잡아주는 거 멋있다, 야? 일단 표정은 둘 다 만족인데요. 자, 일, 어, 아닌가? 자, 아, 만족했어, 만족했어. 기분 좋게 만족했어. 그리고 뱀파이어는, 아, 뭐야! 이것도 만족했네. 아, 진짜. 왜 이렇게 쉽게 만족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인어와 외계인이 온수욕조에서 사랑을 나눠볼게요. <laughs> 이러, 이러다 이제 사랑 나누기만 진짜 뭐 몇백 번 하고 다 만족하는 거 아닌가. <laughs> 애들이 갈수록 또 잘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 스킬이 늘어가지고. 어머머머머, 어머. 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도대체. 이, 이 리액션만 보면은 도저히 이거는 시시할 수가 없는데? 아니, 아주 유혹적이 됐는데요? <laughs> 너무 뜨거운가요? 아니면 방어만 뜨겁게 달아오른가요? 정답은 둘 다 뜨겁다입니다. 그럼 외계인도 만족을 했겠구만. 아이, 그러네, 그러네. 얘네 좋은 일만 나 지금 계속 시키고 있네. 어, 갑자기 뭐야? 누가, 누가 죽었어? 어? <laughs> 얘 갑자기 왜 죽었어? 내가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요, 진짜. 베이커 에드워드? 걔인가 이름도 안 바뀌었구나. 얘 너 혼종이지? 혼종이 죽었다, 불타가지고. 아니, 집에 들어올 수 있게 문도 열어놨는데 왜 안 들어왔어? 바보야. 송준 아까 들어왔던데. 자, 우리 혼종이가 이렇게 가네요. 사랑 나누기를 못한 죄. 얘 막 울다가 지금 사랑 나누러 간다? <laughs> 자, 이번에는 천문 관측대에서 뱀파이어와 마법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왔는데 둘 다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일단 쟤는 때가 탔고, 자, 뱀파이어 타기 전에 빨리 이거 정지시키고 봐야겠다. 자, 뱀파이어, 어, 뱀파이어는요, 지금 불만족스러웠대요. 헉! 아니, 근데 그 뭐지? 시시한 것도 아니고 불만족스러웠대. 완전 별로였대, 너. 자, 얘도, 얘도야, 근데. 불만족스러웠어. 둘 다 별로였어. 둘 다 탈락입니다. 자, 너희들은 이제 드디어 탈락이다. 자, 얘네는 이제 자유롭게 놔둘게. 어머머, 얘 뭐야. <laughs> 귀에서 불났어. <laughs> 귀여워.
사신. 사신도 이제 도전장을 내민 것 같은데 사신 가족의 추가. 자, 그래서 탑쓰리는 지금 강토끼, 인어, 외계인입니다. 이번에 누구랑 누구 해볼까? 자, 얘네 둘 조합은 또 처음이라서, 오, 토끼 아주 강렬해. 자, 토끼랑 인어랑 옷장에서 사랑을 나눠보겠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지쳐 보이는데? 자, 일단 토끼는요. 토끼는 지금, 어, 기분 좋게 만족했어. 토끼가 진짜 대단한 애네. 인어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여기 핑크 하나 있는데? 어, 아니네? 이상한 장소에서 사랑 나누기, 옷걸이만 제외하면 짜릿한 미래였어요. 근데 그 옆에 서투름 시시한 사랑 나누기였습니다. 이 말인즉슨 우리 토끼가 시시했다는 말씀. 자, 토끼 탈락입니다. 자, 결승전인 만큼 침대에서 이제 하고 있는데요. 어머, 머리 튀어나온 거 보셨어요? 머리가 나오기도 하는구나. 맨날 밑에서 봐서 몰랐네. 이거 왜, 왜, 외계인만 자꾸 나와. <laughs> 자, 과연 두근두근두근. 어, 일단 외계인 지금 노란색 뜬 것 같은데. 자, 외계인 노란색 떴어. 외계인 지금 서초름 떴습니다. 인어 별로였다네. 자, 인어 너는? 인어는요, 만족한 것 같은데? <laughs> 기분 좋게 만족했대요. 그러면 오늘의 승자는 어디 갔냐? 외계인입니다. 태권보이. 자, 우리 외계인에게는 상으로 사신과의 사랑 나누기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로보트도 있는데 로보트도 낄 걸 그랬네. 자, 생각난 김에 우리 로봇이랑도 <laughs> 사랑 나누기권을 한번 선물로 줄게요. 와, 외계인과 로봇이다. <laughs> 짜잔. 어땠니? 서버 표정이 별론데? 자, 일단 외계인 씨는 만족을 했고요. 확실히 로봇이니까. <laughs> 자, 로봇은 어. <laughs> 서툴렀대, 서툴렀대. 확실히 <laughs> 로봇 승리다. <laughs> 자, 그래서 진짜 최고 사랑 나누기 킹은 로봇이었던 걸로. <laughs> 자, 그렇다면 사신과 서버는 어떨까요? 사신 근데 옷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두더기를 입고 있죠? <laughs> 자, 고! 어, 뭐야? 에? <laughs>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laughs> 혼자 남겨진 서버. 자, 어쨌든 서버는 만족을 했대요. <laughs> 괜찮았대. 역시 사신이 좀 잘하나봐. 사신은 근데? 어, <laughs> 서툴렀대. <laughs> 시시했대요. 그럼 진짜 승자는 사신입니다. 근데 사신아! <laughs> 사신 지금 외계인한테 납치당했어. 자, 돌아왔습니다. 진짜 왕. 진짜 사랑 나누기 킹은 바로 사신이었습니다. 축하합니다.